여기는 다른 행성의 자연. 여기에는 우리가 못 봤던 피크민이라는 존재가 살고 있습니다. 응, 괜찮아. 그 피크민은 올리마의 동생이 만납니다. 오, 뭐야? 피크민은 만나야 돼. 기억해두면 세 가지. 그냥 꿀팁이에요. 피크민은 파트너. 피크민은 여기 땅에서 자라는 애입니다. 여기서 뽑으면은 피크민이 나오지요. 이런 모습. 물론 그림이에요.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일단 휘, 휘파람을 불면 따라오는데, 그리고 던지면은 물건을 가져옵니다. 이걸로 다리도 만들어주고 벽도 부숴주고 계단도 만들어줘요. 물건도 옮겨줄 수 있고 거대한 수박도 들고 와주는 등 아주 쓸모있는 피크민이랍니다. 도도도도돌. 오! 피크민은 보기가드. 오, 야, 누가 나 부르냐? 오, 던져! 우와! 어, 어, 아, 아, 어, 키위새 죽어. 난 키위새가, 우어, 우어. 양파, 개미핥기. 야, 얘들아, 여기 와! 개굴 죽어. 우와! 어, 어, 딱딱벌레 죽어! 특징도 가지각색. 피크민들은 특징도 많습니다. 아? 헤헤, 엄청 시원하구만. 우, 야, 그, 야, 그거 저번에 해서 또 안 통했는데. 예. 잠수를 잘하죠. 수영도 잘해요. 물건도 옮겨주고요. 예. 우린 전선 역할. 원래 전선으로 썼는데. 뭐? 아, 보석 끊기면 어떡해? 아야, 막고 있잖아. 아, 나에게 피크민. 물건을 옮겨줘야지. 이건 꽤 가볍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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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 이거 옮겨줘야지. 폭탄. 문 열어줘야지. 뜨, 예. 어, 온천욕. 뜨. 아, 이거 뭐, 벌써 끝났어?